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웅이입니다. 전세계 사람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 겪어봤다는 허리 통증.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삶의 질을 떨어뜨려 놓는 건 물론 일상생활에서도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다양한 허리 통증 양상 중에서 나한테 해당 사항이 있으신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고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허리 통증. 두 번째, 양치를 하거나 머리를 감기 위해 허리를 숙일 때 나타나는 통증. 세 번째, 의자나 변기에 앉았다 일어날 때 느껴지는 허리 통증. 네 번째, 바지를 입거나 양말을 신을 때 느껴지는 허리 통증. 다섯 번째, 허리 통증으로 깊은 잠을 못 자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질 때. 이 중에서 해당 사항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허리 건강의 필수 요소인 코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해당되는 코어 근육은 인체의 중심부인 척추, 골반, 복부를 지탱하는 근육으로 척추를 곧게 세우고 직립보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우리는 코어 운동을 통해서 자세 교정은 물론 걷고 뛰고 움직이는 동작들에 코어 근육부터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운동 능력 향상을 시켜주고 가장 중요한 만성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며 디스크 완화에서도 효과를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언제 어디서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의 대표적인 데드 버그 자세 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신 근육을 다 사용해야 하는 만큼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만큼 운동 효과는 좋으니 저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오늘 알려드릴 코어 운동은 데드 버그 자세입니다. 이 운동은 코어 근육뿐만 아니라 그 외 다양한 근육을 활성시킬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운동입니다. 동작의 모습 그대로 죽은 벌레의 움직임과 닮아서 이름이 붙여진 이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데드 버그 자세의 정확한 운동법을 육 단계로 나눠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는 골반 사용법입니다. 준비 자세는 바닥을 향해 반듯하게 누운 상태로 양쪽 무릎을 구부려 사십오 도 세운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바닥이 미끄럽다면 양말을 벗고 무릎을 구부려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턱은 몸 방향으로 당겨 중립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양쪽 팔을 곧게 펴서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뻗어주면서 양 손가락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마시는 호흡에 양쪽 팔이 몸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살짝 앞으로 뻗어줍니다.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후방경사, 즉 골반을 안으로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복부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나는 왜 골반이 당겨지는 느낌이 잘 안 느껴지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허리 밑에 수건을 두고 골반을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더욱더 쉽게 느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마시는 호흡에 양쪽 팔을 살짝 앞으로 뻗어주면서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말아준 뒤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삼십 초씩 두 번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이 단계는 다리를 들어 복압을 유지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일 단계와 동일하게 같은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 다리를 발목과 함께 들어준 뒤 내쉬는 호흡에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번엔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오른쪽 다리를 발목과 함께 들어준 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바닥을 향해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지속적인 복압 유지와 호흡입니다. 만약 골반을 말아 당겨주는 힘이 풀리게 된다면 복압을 유지하는 힘도 풀리기 때문에 허리가 활처럼 휘면서 오히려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신경 써서 호흡과 함께 십 회씩 다섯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삼 단계는 다리의 움직임을 통해 무게를 증가시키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역시 일 단계와 동일하게 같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 다리를 발목과 함께 들어준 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을 반듯하게 뻗어 내려주세요. 그리고 돌아오실 때는 다시 왼쪽 다리를 발목과 함께 무릎을 구부려 주신 다음 천천히 다리를 바닥을 향해 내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속적인 복압 유지와 호흡이니 꼭 신경 써주세요. 이번엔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오른쪽 다리를 발목과 함께 들어준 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을 반듯하게 뻗어 내려주셨다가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오신 다음에 다리를 바닥을 향해 내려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 동작이 허리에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무릎을 펴고 다리를 내릴 때 반대쪽 허벅지와 수평이 되도록 뻗어주면서 더욱더 쉽게 동작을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십 회씩 다섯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사 단계는 일 단계와 동일한 자세에서 허리 밑에 있는 수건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후방경사 만들어주면서 복부를 당겨 복압을 유지해주세요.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엉덩관절과 무릎관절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만약 구십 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무릎을 과도하게 몸쪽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척추 코어 근육을 대신하여 다리 근육을 써버리게 되는 잘못된 보상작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부분 꼭 신경 써서 십 회씩 다섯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 단계는 방금 하셨던 사 단계와 동일한 자세에서 양팔을 십일자 모양으로 떨어뜨려 어깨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이때 손끝은 천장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팔을 한쪽씩 머리 위로 반듯하게 뻗어줍니다. 팔이 아프신 분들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가능한 범위까지만 해주셔도 됩니다. 이때 복압 유지에 매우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합니다. 만약 복압이 풀리게 된다면 허리가 활처럼 휘면서 팔과 다리의 무게가 오히려 허리에 실리게 되어 허리를 망가뜨릴 수 있으니 이 부분 꼭 신경 써서 십 회씩 다섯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육 단계는 사 단계와 동일한 자세에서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를 동시에 뻗어준 후 내쉬는 호흡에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왼쪽 팔과 오른쪽 다리를 동시에 뻗어준 후 내쉬는 호흡에 처음 자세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때 팔과 다리를 뻗었을 때 고정되어 있는 반대쪽 팔 다리가 흔들리거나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면 안되니 꼭 팔과 다리는 구십 도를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 꼭 신경 써서 십 회씩 다섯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사, 오, 육 단계는 보기보다 강도가 있는 운동에 속하기 때문에 만약 내가 복압을 유지할 수 없다면 오히려 허리가 활처럼 휘어서 아플 수가 있으니 충분히 연습을 하신 뒤 운동을 실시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데드 버그 자세 배워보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데드 버그 자세 운동을 꾸준히 수행한다면 우리 모두 건강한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